오늘은 간짜장 맛집 이 탄을 찍으러 나왔는데요. 남구청 근처에 위치했었고 주말엔 무료 개방이라 편하게 주차할 수 있었어요. 주차장에서 나와 길을 건너고 골목길을 쭉 들어가면 금성반점이라고 나오는데 간짜장뿐만 아니라 다른 요리들도 유명하더라고요. 오늘은 간짜장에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가게 안에 테이블이랑 의자를 새로 사신 건지 모르겠지만 워낙 깔끔해서 전혀 노프스럽진 않았어요. 물론 분위기는 노프스러워서 좋았고요. 물통도 정말 특이했는데 일반 생수가 아닌 차를 주시니 더더욱 좋았습니다. 기본 단무지, 양파, 춘장이 세팅되었고요. 간짜장 맛집 편이지만 워낙 유명한 난자완스는 비주얼만 보시고 리뷰는 나중에 다시 해드릴게요. 간짜장 면부터 하얀 게 첨가제를 쓰지 않았다고 느껴졌고요. 일반 중식면이랑 살짝 다른 납작면 스타일이더라고요. 소스 보이시나요? 수분기 없이 진짜 춘장이랑 기름만으로 볶은 간짜장 소스입니다. 야채들은 잘게 다진 정도 아니고 완전 크지 않게 제 기준 딱 평균으로 느껴졌어요. 이러면 짜장 소스가 좀 부족한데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정성을 다해 비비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비벼봤습니다. 첫입에 오묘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게 혹시 옛날 간짜장 맛이 아닐까 싶었어요. 저는 어릴 때 그냥 짜장파였는데 성인이 되어 간짜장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이 집은 짭짤함과 기름 맛만 있어서 설탕이나 굴소스 같은 단맛은 없었어요. 저한테 이 점이 또 새롭게 다가왔어요. 야채는 식감이 살아있지만 적당히 익어서 부드럽더라고요. 간짜장 맛집을 찾아다니지만 여기만의 스타일이 확실한 다른 가게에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이 집만의 간짜장이라 좋은 식당을 이제 알게 됐는지 아직 갈 길이 멀었다고 느껴집니다. 면발은 부들부들한 스타일이라 쫄깃한 걸 좋아하시면 이 부분은 호불호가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쫄깃한 후식까지 기분 좋게 먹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간짜장 맛집 이 탄 두 번째 장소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대구 수성우체국 맞은편에 롯데캐슬 쪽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시면 골목이 하나 나오는데 나오자마자 좌회전하면 바로 가게가 보입니다. 검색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어, 비주얼부터가 정말 맛집 같더라고요. 화교들도 인정한 중국집이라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덕영반점이라는 곳이고요. 지금 식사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엔 테이블이 많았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보여서 단체 손님도 가능할 것 같은 중국집이었어요. 오늘은 혼자 와서 간짜장만 깔끔하게 먹고 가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가격은 가성비 노포들보단 조금 있는 편인데요. 대구엔 가성비 좋은 노포가 많아서 그렇지 요즘 이 정도 이 가격이 평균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기본 청가 간짜장이 나오는데 첫 번째 소개한 식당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첨가제를 쓰지 않았는지 면색이 하얀 것이 저한테는 좋은 점수를 주게 되네요. 첨가제가 들어간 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 좋아하는 면 스타일이 있으니까요.
소스가 진짜 진하면서 한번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음, 구수한 춘장면하고 여기 젓가락도 고급지네요. 그럼 소스를 부어보겠습니다. 꾸덕해 보이네요, 소스가. 어, 먹으면 먹을수록 구수한 맛이 매력이 있네요, 이게. 잘 볶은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이면 보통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양입니다. 곱빼기를 굳이 안 시켜도 될 정도?
소스는 물기 없이 깔끔하게 볶아졌고 비비는 재미도 있고 맛도 깔끔했어요. 첫 입엔 유명 간짜장 집들이랑 비슷한 스타일인데 어딘가 구수한 매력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집은 동구 신천동에 위치한 식당인데요. 길가에 있어서 주차할 데가 마땅치 않더라고요. 신천역 사 번 출구랑 가까우니 방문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가게 이름에 짬뽕이 들어가지만 정말 역대급 간짜장 맛집이었습니다. 대구 일 등 간짜장 타이틀을 달아도 된다고 생각이 드는 바로 이 집 태진짬뽕입니다. 브레이크 타임도 있으니 꼭 확인하고 방문해주세요.
식당은 제가 앉은 좌식 테이블이 두 개 정도 있고 입식 테이블이 몇 개 있는 조그마한 식당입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가격대는 완전 저렴한 것도 없지만 완전 비싼 메뉴도 없는 딱 평균 가격대인 듯 생각이 드네요. 전체적으로 식당 내부와 테이블 그리고 소스통까지 사장님 내에 보니 깔끔함도 놓치지 않으려 했다는 게 느껴졌어요. 기본 찬이 나오는 그릇도 정갈하고 그릇도 뭔가 그냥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들게 만드네요.
간짜장이 나왔습니다. 면이 정말 특이하죠?
시금치면이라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시금치를 약간 섞으신 거죠. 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간짜장 소스 보이시나요? 아, 야채가 큼직큼직하게 들었고 소스보다는 야채랑 고기가 훨씬 많은 것 같습니다. 진짜 제대로 볶았다는 게 느껴지고 향이 진짜 진하거든요. 한번 부어서 비벼보겠습니다. 야, 이 기름으로 볶은, 기름과 춘장만 들어간, 설탕이 거의 안 들어간 느낌이에요 지금. 그럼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맛이 살짝은 있지만 거의 안 느껴지는 짠맛이 조금 강한, 짜다고 해서 막 기분 나쁜 짠맛이 아니고 맛있는 짠맛입니다. 양파가 차라리 더 단 듯한 느낌이네요. 정말 잘 볶으셨고 양파도 딱 식감도 좋고 맛도 있게, 양파가 정말 달아요. 정말 향도 진하고 맛도 진합니다. 음, 근데 처음에 면 비주얼 보셨을 때 시금치가 조금 추가됐다 그래서 첨가됐다 해서, 근데 이렇게 비비고 나면 말 안 하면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요. 시금치 맛은 하나도 안 느껴져요. 그래서 시금치 뭐 싫어하신다고 이 짜장, 간짜장을 싫어하진 않을 것 같아요. 고기도 뭐 큼지막하게 적당하게 음, 들어가 있고, 간짜장이 진짜 매력적이네요. 이때까지 다녀본 식당이랑 뭔가 차이가 있네요. 어, 다른 가게에는 없는 스타일? 많이? 여기만의 장점이 뚜렷한 캐릭터가 정말 뚜렷한 식당이라고 생각되네요. 어, 정말 보물 같은 집 하나 찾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친구들이 이 맛을 좋아할지는 아, 애매하긴 하네요. 완전히 달달한 간짜장 익숙하신 분들한테는 아, 그래도 맛있을 것 같지만 조금 새로울 수 있고 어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태진짬뽕은 제 입맛 기준으로 대구 일 등 간짜장이 확실합니다. 아직 안 가보신 분들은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한두 번 가봐서 알 수 없긴 하겠지만 몇 번 더 방문해서 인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성반점 간짜장도 금성반점만의 스타일이 확고한 느낌의 옛날 간짜장은 덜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식당인 것 같았어요. 덕연반점은 제 입맛 기준으로는 호불호가 가장 없을 것 같았고 제 생각엔 대구에서 제일 유명한 남경반점과 맛 계열이 비슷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짜장 맛집 이 탄도 너무 만족스럽고 성공적이었어요. 아직 못 가본 곳도 많으니 댓글로 추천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맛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